예, 안녕하세요. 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 우리 세종, 세종시 지금 공공분양하고 민간분양이 좀 섞여서 나왔죠. 예, 다소 지금 공고문도 많고 해서 제가 예, 몇 가지로 일단 축약을 해서 한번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세종자이e편한세상하고 세종어울림 파밀리에센트럴, 그리고 세종더휴예미지, 요게 지금 한꺼번에 지금 공고가 나왔고요. 아, 이 사업의 특징은 지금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제 국민주택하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이제 민영주택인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국민주택은 공공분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팔 호 초과는 민간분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혼합돼서 지금 같이 나왔고요. 제가 각각 예, 분양가나 이런 거는 그 빨리빨리 좀 넘어가고 청약 자격 그런 조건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종자이e편한세상, 예, 엘포 블록이죠. 예, 어, 공급 계열을 보면은 공급 위치는 엘포 블록이고, 예, 새내로 마을 일 단지입니다. 예, 공급 규모는 열여덟 개 동이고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이고요. 예, 팔 호 이하 우리 공공분양은 칠백이십 세대가 공급이 되고 특별공급 육백삼십팔 세대, 일반공급 팔십이 세대. 예, 팔 호 초과 민간분양은 총 사백팔십사, 사백팔십 세대 공급되고요. 특별공급 이백육십육 세대, 일반공급 이백십사 세대입니다. 예, 요렇게 예, 타입별 특별공급 세대수하고 일반공급 세대수, 예, 요렇게 좀 세분화되어 있으니까 이 내용을 좀 참고하시고요. 세종자이e편한세상의 분양가 보겠습니다. 예, 분양가는 예, 팔 호 이하죠. 팔십사 타입, 예, 삼억대죠. 삼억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백일 타입, 일이사 타입, 예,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분양가 있으니까 이 분양가 참고하시고요. 예, 공급 위치는 이쪽입니다. 이쪽. 예, 사 다시 이 생활권 중에 이 부분에 해당이 되고요. 다음으로 세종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 엠 원 블록, 엠포 블록입니다. 이거는 지금 엠 원 블록이고 엠포 블록, 예, 조감도고요. 일단 엠 원 블록은 새나로 마을 십일 단지고 총 구 개 동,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으로 되어 있고요. 어, 모두가 지금 팔 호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공공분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육백십이 세대가 공급되고, 특별공급 오백삼십칠 세대, 일반공급 칠십오 세대입니다. 그리고 예, 새나로 마을 구 단지 엠포 블록입니다. 이건 여덟 개 동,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이 층 규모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공분양하고 민간분양이 좀 섞여 있습니다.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예, 사백이십팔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특별공급 삼백칠십사 세대, 일반공급 오십사 세대. 그리고 음, 팔 호 초과 민간분양 같은 경우는 백칠십 세대가 공급이 되고, 특별공급 구십오 세대, 일반공급 칠십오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예, 요거는 예, 아까처럼 예, 타입별 예, 특별공급, 일반공급 이렇게 세대수니까요. 예, 내용 참고하시고, 다음은 분양가입니다. 분양가는 자, 오구 타입부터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구 타입은 이억대부터 있고요. 그리고 예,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되고요. 어, 제가 여기서 이번 시간에는 그 청약 자격 관련된 내용을 다루는 거고, 이거 분양가나 이런 거는 일단 참고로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겁니다. 예, 공급 위치는 여기 엠 원 블럭, 엠 포 블럭, 예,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예, 내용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세종더휴예미지 엘원, 엘투 블럭에 공급이 되죠. 예, 이건 좀 수변을 좀 이렇게 좀 끼고 있네요. 엘원 블럭, 엘투 블럭. 일단 엘원 블럭의 새나루마을 사 단지입니다. 총 여섯 개 동이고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칠 층에서 이십 층 규모로 돼 있고, 공공분양하고 민간분양이 좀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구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특별공급 이백오십 세대, 일반공급 이십구 세대, 그리고 민간분양은 특별공급 삼십삼 세대, 일반공급 이십육 세대가 공급합니다. 그리고 엘투 블록 같은 경우는 새나루마을 삼 단지고요. 총 아홉 개 동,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십 층 규모, 그리고 여기도 공공하고 민간이 좀 섞여 있습니다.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특별공급 삼백팔십일 세대, 일반공급 사십칠 세대, 민간분양은 총 팔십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특별공급 사십오 세대, 일반공급 삼십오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예, 여기도 지금 타입별 이렇게 공급 세대에서 나와 있으니까 내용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분양가 보겠습니다. 예, 분양가는 지금 오구 타입부터 있고요. 예, 이억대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팔사 타입, 예, 좀 세분화돼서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팔사 타입 이렇게 한번 쭉 분양가 일단 참고하시고, 그리고 예, 구십칠 타입 삼억 구천에서 예, 사억 사천 정도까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네요. 예, 내용 참고하시고, 그리고 위치는 엘원 블록, 엘투 블록 이렇게 수변을 여기서 이렇게 좀 끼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중복청약 관련된 내용, 관련된 내용이고요. 요거 내용 한번 이렇게 청약 불가, 청약 가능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각 블록별로 이 내용을 일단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주택관리번호가 같은 경우가 있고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예, 공고문 보시면은 이렇게 관리번호가 있습니다. 관리번호 여기 뭐 사칠이 있고 쭉 보면 여기 사칠삼 있죠? 예, 이렇게 사칠이는 전부 다 이게 주택관리번호가 같은 경우입니다. 그리고 사칠삼 같은 경우는 이거 서로 이제 틀린 거거든요. 주택관리번호가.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중복 청약이 가능하고 가능하지 않고 이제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거니까, 예, 이 내용 참고하시고, 그리고 지금 이번 그 세종시 나온 거는 예, 서로 지금 민간 분양, 공공분양 혼재가 돼 있는데, 예, 분양 청약 시 이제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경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분양권, 예, 주택 소유 간주 규정이 있죠. 이 내용이 있고, 예, 소형 저가주택은 또 주택 소유 포함 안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참고로 소형 저가주택은 민간 분양에서만 해당이 되고요. 특별공급이나 예, 공공분양에서는 이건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내용 제가 여기다 해놓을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내용 한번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음으로 먼저 이제 전반적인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세 개 단지 다 동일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사일이고요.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입주자 선정 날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이고요. 특별 공급은 예, 그 당첨일부터 오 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예, 내용 참고하시고, 그리고 어, 팔 호 제곱미터 이하는 예, 국민주택이라 돼, 돼 있는데 이제 공공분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됩니다. 일반, 일반 공급도. 그리고 그 특징적인 거는 일단 공, 이 팔 호 제곱미터 이하를 이제 공급받게 되면은 예, 입주자 모집 공고일부터 입주시까지 계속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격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팔 호 최고, 팔 호 초과 같은 경우는 민간 분양이고요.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세대주에게만 공급됩니다. 뒤에 이제 내용 나오면서 그거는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청약신청 지역 조건인데요. 일단 그 우선 공급이 있습니다. 먼저 지역 제한 없이 신청은 가능하지만 공고일 기준으로 세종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한 분에 한해서 오십 퍼센트를 먼저 공급하게 됩니다. 예, 요게 이제 요, 요 내용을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얘기해 놓은 거니까 예, 내용 좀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예, 공공분양, 예, 특징상 공공분양, 우리 이제 특별공급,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자산보유 기준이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예, 건물하고 토지 가액 기준이 있고요. 자동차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이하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어, 참고로 자동차 가액은 여기 자산 기준에 이제 포함되지 않고 건물하고 토지만 보게 됩니다. 건물하고, 건물하고 토지만 보게 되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뭐 두 대 있고 세 대 있다 했을 때는 자동차 가액이 제일 높은 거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전체 자동차 가액을 합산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간주 규정들이 있었죠. 요렇게 해당이 되더라도 주택 소유로 보지 않더라도 예, 건물하고 자산, 토지 이 그 가액에서는 이제 포함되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으로 보지 않더라도 요 가액을 넘게 되면은 일단 청약 자격에 해당되지 않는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이건 이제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지금 팔 호 제곱미터 이하, 팔 호 초과는 어, 청약 통장 조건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소득 조건, 자산 요건 뭐 적용하고 미적용한다는 내용인데, 제가 뒤에 이제 섹터별로 이제 얘기하니까 이제 그 내용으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이전 기간 종사자 특별공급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팔 호 이하랑 팔 호 초과, 팔 호 이하 공공분양, 그리고 팔 호 초과 민간분양에 이제 공급이 되고요. 청약 자격 조건은 입주자 공고일 현재 그 우리 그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 예정지역으로 이전하거나 그리고 예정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뭐 학교 등의 국가기관, 학교 등의 종사자로서 결론적으로 주택특별공급 대상자 확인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분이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주택, 주택특별공급 대상자는 참고하실 부분은 청약주택의 입주일 있죠. 입주일 이천이십일 년 시월로 되어 있는데 이건 세종자이 이편한 세상이고, 그리고 세종어울림이나 세종더휴는 이제 십일월입니다. 십일월까지. 근데 이전에 이제 퇴직이 예정이거나 그리고 입주일 이전에 계약기간이 만료될 경우에는 주택특별공급 대상자 확인서를 받을 수 없다고 하니까 예, 내용은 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청약자격 조건이 있는데 일단 청약자격 조건은 이거는 청약통장은 필요치 않습니다. 이전 기관 종사자 대상으로는 청약통장은 필요하지 않는데 요런 유입 이, 이 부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은 특별공급 이렇게 신청하시는 분, 그 이제 세대에 속한 분하고 만약에 그게 분리가, 배우자랑 분리가 돼 있더라도 모든 이제 세대원을 포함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조건을 이제 해당이 되면서 세종특별자치시내 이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는 좀 해당 사항이 안 되고요. 그리고 행정중심 복합도시 예정지역에서 일반 공급 등의 방법으로 당첨된 사실이 있는 경우에도 예, 그 청약 자격 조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조건은 신청인뿐만 아니라 세대원을 포함하고요. 또 재당, 세대원 중에서도 또 재당첨 제한기간에 있는 경우도 청약 자격 조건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예, 내용 참고하세요. 그리고 우선 공급 같은 경우는 전체 공급 세대의 오십 퍼센트로 먼저 이전기간 종사자한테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경쟁이 있을 때는 물론 신청도 이전기간 종사자는 한국주택협회에 신청을 해야 되지만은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전산 추첨을 통해서 또 선정을 하게 됩니다. 이전기간 종사자 같은 경우는 예, 한국주택협회 홈페이지 통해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공인인증서 갖고 하셔야 되고요. 예, 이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보겠습니다. 일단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이 내용은 제가 별도로 해놨으니까 내용 참고하시고요. 예, 조건은 만 십구 세 미만의 직계자녀 세 명 태아를 포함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먼저 팔 호 이하 국민주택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나 청약저축입니다. 가입기간 육 개월, 납입 인정액수 육 회 이상 납입한 분에 한해서 예, 청약 자격이 되고요. 예, 소득조건 같은 경우는 가구당 월평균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가구당 월평균 소득 예, 백이십 퍼센트 이하로 들어가야 되고요. 이런 월평균 소득 관련해서 제가 별도로 해놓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 내용 한번 참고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자산 보유 기준 조건도 만족해야 됩니다. 예, 특별 공급입니다. 공급 우선순위는 예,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먼저 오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세종 일 년 미만 기타 지역 거주자한테 오십 퍼센트가 공급이 됩니다.
예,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이제 민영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 예금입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 여기 있죠? 예, 세종시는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기 때문에 백이 이하 같은 경우는 세종시에 삼백 미만, 여기, 그, 여기 그리고 서울시하고 부산광역시 거주자, 이거는 뭐 인천광역시나 뭐 광주광역시 뭐 이런 데를, 대전광역시 이런 데를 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예치금 조건 만족하셔야 되고, 팔 호 초과 다자녀 같은 경우는 소득 조건, 자산 조건 이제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여기서 똑같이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동순위 경쟁 시는 다자녀 특별공급 배점 기준표로 이렇게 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배점 기준표가 이렇게 총 백 점 만점인데, 이 내용은 제가 별도로 좀 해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처음 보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요. 요 배점 기준표 하는 거는 팔 호 이하나 팔 호 초과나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예, 동일 점수 경쟁 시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분한테, 그리고 자녀수가 또 같은 경우는 연령이 많은 분한테 공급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신혼부부 특별공급 보겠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팔 호 이하 국민주택 공공분양 쪽에 이제 공급이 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혼인기간 칠 년 이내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입니다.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 육 세 이하 한부모 가족도 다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그 신혼부부 작년에 이제 개정이 됐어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공고일까지 계속 무주택자여야 하는데, 뒤에 이제 일 순위, 이 순위 나누는데 이제 그 내용, 그것도 내용 제가 그 내용에서 또 별도로 말씀드리고요. 청약통장은 종합저축하고 청약저축입니다. 육 개월 납입인정일수 육 회 이상 납입 한 분에 해당이 되고요. 예, 소득 조건은 배우자 소득이 없는 경우는 백 퍼센트 이내입니다. 월평균 소득. 그리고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가구당 월평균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내 조건에 이제 들어와야지 청약 자격이 생기게 되고요. 이 가구원 수 산정할 때는 태아도 포함이 됩니다. 요것도 월평균 소득 관련해서는 요 내용 같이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두 분 중에서 소득이 있어서 백이십 퍼센트 되더라도 한 분은 백 퍼센트를 넘지 않아야 됩니다. 한 분 중에서도 백 퍼센트를 넘게 되면은 이것도 해당 사항 없다는 내용이니까 내용 참고하시고, 예, 자산 보유 기준 또한 만족해야 됩니다. 제가 위에 말씀드렸죠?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예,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순위하고 이 순위가 나뉘게 됩니다. 먼저 일 순위는 누구냐? 예, 혼인기간 중에, 혼인 재혼도 포함입니다. 그 재혼기간 중에 미성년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의 하나고요. 이런 분이 일 순위에 해당이 되고, 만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도 일 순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순위는 이거를 제외한 만약 자녀가 없거나 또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이전에 먼저 주택을 처분하고 무주택 기간이 공고일 기준으로 이 년을 경과했다. 그럴 경우에는 또 이 순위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물론 예비 신혼부부도 이 순위 조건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선 공급은 일단 공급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는 또 세종시 그 거주자신 분한테 공급이 되고요. 동순위 씨는 가, 여기 뒤에 이제 가점이 나옵니다. 가점 높은 순으로 입주자를 선정하고요. 가점이 또 같을 경우에는 추첨의 방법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요런 이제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 공공분양 같은 요런 가점 기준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가구소득 기준, 자녀수, 해당 주택건설, 청, 청약저축 납입 횟수, 그리고 혼인기간 점수. 참고로 이 혼인기간 점수는 신혼부부에만 하나고요. 그리고 한부모 가족 같은 경우는 요 자녀의 나이에 따라서 점수가 갈려지게 됩니다. 이 내용 참고하시고, 특이한 거는 해당 주택 건설지역 거주기간이 여기 보면은 일 년 미만, 예, 또 삼 년 미만, 삼 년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거주기간이라는 거는 세종자치시의 공고일 기준으로 거주한 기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공고일 기준으로 세종자치시에 거주하지 않은 경우에는 영 점 처리가 되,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지금 가구소득 같은 경우는 이 팔십 퍼센트 이하, 배우자 소득이 있는 경우 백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 일 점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 월평균 소득 기준이 있으니까 예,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세부 내용은 여기 좀 표시되어 있으니까 내용 한번 참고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가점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이제 특별공급 관련해서 제가 이제 서울 쪽 공공분양 관련해서 뭐 가점 관련 내용, 당첨 가능성 이런 걸 좀 다루는 게 있는데, 신혼부부 가점 점수나 아니면은 특별공급 당첨 가능성하고는 좀 약간 뭐 틀린 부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좀 참고하실 분은 한번 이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 다음으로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세대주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은 또 동일하고요. 그리고 소득 조건, 자산 조건 다 만족해야 되고, 어, 이제 세대에 속한 분 모두, 예, 결혼 전 배우자도 그렇고 과거에 주택 소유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서도 세대주 조건 만족해줘야 되고요. 월평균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백 퍼센트 이하인데 그 가구원수 할 때 만약에 직계존속에 같이 있을 경우에는, 어, 공고일 기준으로 예, 주민등록상에 일 년 이상 계속 올라와 있어야지 가구원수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자산 보유 기준도 예, 동일합니다. 이 조건도 만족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청약 자격 요건을 보겠습니다. 일단 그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서 세대주 조건으로 청약하셔야 되고요. 세대 전원 오 년 이내 또 당첨 사실 없어야 되고 재당첨 제한 기간 이런 것도 있으니까 예, 확인하시고요. 이건 아파트 투유나 이런 데도 좀 확인이 될 거예요. 그리고 청약저축, 예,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인정납입 횟수 이십사 회 이상, 그리고 저축에 선납금 포함해서 공고일 기준으로 육백만 원 이상이 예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혼인기간, 혼인 중이거나, 그리고 제한도 포함하고요. 예, 또 아니면은 미혼 자녀가 있는 분에 한해서 청약 자격 조건에 해당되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입안 혼인 중이 아니어도 동일한 주민등록상에 자녀가 있으면은, 미혼인 자녀가 있으면은 예, 청약 자격 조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요게 좀 까다로운 부분인데요. 근로자 또는 이제 자영업자로서 신청자 그 본인 통상 오 년 이상 소득세 납부했단 사실은 기본으로 지금 깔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자영업자 이런 게 아니어도 과거 일 년 이내 소득세 납부한 사실이 있는 분에 한해서 예, 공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소득 조건은 말씀드렸죠. 그리고 만약에 그 여러 세대원 중에 사 인 이상인 경우에 만약에 만 십구 세 이상 가지신 분이 소득이 있게 되면 그 소득은 다 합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납입 인정에서 이십사 회 이상 이런 게 있는데 가끔 연체돼 갖고 그 납입 인정횟수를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바로바로 납입 인정횟수가 인정되는 게 아니거든요. 돈을 낸다고. 그런 내용은 제가 여기서 별도로 다뤄놨으니까 한번 필요하신 분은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공급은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 경쟁시는 추첨의 방법으로 입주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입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팔 호 이하 국민주택, 팔 호 초과 민영주택 두 군데 이제 공급이 되고요. 만 육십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것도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먼저 팔 호 이하 국민주택, 예, 공공분양이죠. 이 조건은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이 경과되고요. 납입 인정횟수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한 분에 한해서 공급이 되게 됩니다. 또한 과거 오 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요. 재당첨 제한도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소득 조건은 가구별 월평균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예, 가구별 월평균 소득 예, 백이십 퍼센트 이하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자산 보유, 자산 보유 기준 조건 요거 다 만족하셔야 됩니다. 팔 호 이하 국민주택 규모 이하 규모의 노부부양 특별공급을 신청하는 자격 조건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다음으로 팔 호 이하 국민주택 공공분양 당첨자 선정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이 노부부양 특별공급입니다. 이 경우에는 일 순위는 삼 년 이상 기간 동안 공고일 기준으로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총액이 많은 분이 일 순위가 되고요. 그리고 이 순위는 여기서 만약에 그 남은, 남는 주택이 있다 이럴 때는 그 삼 년 이상 무주택 기간을 보지 않고 저축총액이 많은 분한테 예, 배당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노부부양 특별공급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그 민영주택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입니다. 팔 호 초과는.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조건 만족하는 거 제가 앞에서 좀 설명드렸으니까 이 내용은 넘어갈게요. 그리고 과거 오 년 이내 당첨 사실 없고 재당첨 제한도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우선 공급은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오십 퍼센트가 먼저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순위 경쟁 시에는 이렇게 가점제를 적용하게 됩니다. 청약 가점제고요. 예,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점수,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 점수가 있고요. 이건 청약 가점제 내용 제가 해놓은 게 있으니까 내용 참고해서 보시고요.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주택이 있을 경우에는 주택 소유로 간주하게 됩니다. 예, 다음으로 일반 공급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팔 호 제곱미터의 이제 국민주택 공공분양입니다. 이거는 예, 입주자 공고일 기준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요. 과거 오 년의 당첨 사실이 없고 재당첨 제한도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은 저축, 종합저축, 예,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인정납입에서 이십사 개, 사 회 이상 납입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요. 당첨자 선정 방법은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여기도 오십 퍼센트를 먼저 공급합니다. 그리고 동순위 경쟁 시는 일 순위에 해당하는 분은 삼 년 이상 기간 동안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 저축총액 많은 분입니다. 매월 최대 십만 원까지 예, 인정이 되죠. 그리고 이 순위는 저축총액이 많은 분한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자, 삼 년 이상 기간의 무주택 기간이라는 것은 삼십 세 되는 날부터 이제 무주택 기간을 이제 그 기산하게 됩니다. 그런데 삼십 세 이전에 혼인을 했다. 그럴 때는 예, 혼인신고일부터 무주택 기간이 이제 산정이 되고요. 그 무주택 기간에 대해서 그냥 하나 특별히 보면은 만약에 지금 청약하시는 분이 만 이십팔 세고 미혼이다. 미혼인 상태에서 지금 요렇게 국민주택 여기 공공분양을 이게 일반 공급으로 청약을 했을 경우에는 삼십 세 이상부터 무주택 기간을 기산하기 때문에 무주택 기간은 영 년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예, 일 순위 조건에 지금 해당이 되지 않겠죠? 예, 이제 그렇게 좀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주택 청약 저축이나 그러니까 종합저축 연체가 되신 분에는 한번 내용을 보시면 나중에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좀 참고가 되실 겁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 예, 팔 호 초과 민영주택 보겠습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십구 세 이상이죠. 예, 내용은 뭐 다 똑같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건 내용 써놓지 않았는데 십구 세 미만이더라도 뭐 혼인을 했거나 그리고 세대주인 미성년자, 그 자녀를 뭐 양육한다던가 형제자매를 이제 부양한다, 부모님 없는 그런 분들도 뭐 청약 자격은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 순위 자격 요건은 세대주고 일단 무주택자, 일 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예, 무주택자는 가점제, 일 주택자는 이제 추첨제로 이제 돌아가게 되고요. 과거 오 년 이내 당첨 사실이었고 재당첨 제한도 걸리게 되고요.
여기 이제 팔 호 초과 같은 경우는 어, 청약 예금입니다. 청약 저축 아니에요. 가입 후 이십사 개월 이상이고 납입 금액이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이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되고, 세종시는 여기로 보시면 됩니다. 세종시는 여기로 보면 되고요. 팔 호 초과니까 다 이제 이 구간으로 걸리겠죠? 이 구간으로 걸릴 거고, 여기 인천이나 기타 광역시, 이제 서울, 부산 분들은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첨자 선정법을 보면요. 팔 호 초과 민영주택 일반 공급 같은 경우도 공급세대의 오십 퍼센트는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먼저 우선 공급이 되고요. 전용면적 팔 호 초과기 때문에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첨제에 해당되더라도 먼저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에게 공급이 되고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여기서 낙첨한 무주택자나 그리고 일 주택이 있더라도 일 주택 처분 조건을 서명하신 분한테 공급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서명해서 당첨이 되시면은 입주 가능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주택 처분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만약에 지금 현재 주택이 없더라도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분이 계시게 되면은 추첨제로 그러니까 청약 접수를 해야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이천십칠 년 시월 십팔 일 이후부터 가점제로 당첨된 경우에 한 해부터 지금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청약 가점제 같은 경우는 예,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 점수, 예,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예, 요거, 요 내용, 가점제 내용 참고하시고, 참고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경우, 여기는 이건 소형 저가주택은 여기서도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 될, 되게 되면은 예, 무주택 조건으로 예, 청약이 가능하고요. 그런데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주택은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게 있죠. 그럴 경우에, 그럴 경우에 해당하게 되면은 어, 청약 가점제 할 때는 부모님은 부양가족 점수에 넣지 못하게 됩니다. 내용 참고하셔서 이 내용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들 궁금하신 게 중도금 대출인데요. 예, 일단 요거는 지금 공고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일단 그 개인에 따라서 대출 비율이 이제 여러 가지 신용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분양권 소유 뭐 이런 조건들에 따라서 대출 비율이 축소되거나 대출이 거부될 수 있다는 거고요. 대출 불가할 때 책임을 지지 않겠다. 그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별도로 이거 오늘 처음 보시는 분은 주택담보대출 관련해서 나중에 엘티브이, 디티아이랑 뒷부분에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거 내용을 좀 해놓은 게 있어요. 한번 참고 삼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청약신청 관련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예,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오월 이십구일 날입니다. 이전 기간 종사자 모두 포함되고요. 기간 추천하신 분도 다 이때, 추천받으신 분도 이때 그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참고로 이전기관 종사자는 여기 한국주택협회 홈페이지 통해서 청약을 하셔야 되고요. 그 외 분들은 아파트 투유, 아파트 투유에서 특별공급은 아파트 투유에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일 순위는 오월 삼십일 날 청약을 하게 되고요. 요거는 국민은행 가입자는 국민은행에, 그리고 국민은행 외 가입자는 아파트 투유에 이제 청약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순위까지 만약에 오게 되면 오월 삼십일 날 예, 청약을 받게 되고요. 예, 당첨자 발표일은 예, 세 개 단지가 동일합니다. 세종자이 이편한세상, 세종더휴, 세종어울림, 예, 세 개 단지 좀 동일합니다. 발표일은 유월 십일이고요. 서류 제출은, 서류 제출은 유월 십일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그리고 계약 체결은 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 날 예, 계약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견본주택은 예, 모두 이제 동일합니다. 세종시 대평동 이백육십사 다시 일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까지 그 청약 관련 내용 일단 한번 좀 다뤄봤고요. 공공분양하고 민간분양이 지금 섞여서 나오다 보니까 다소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좀 한번 좀 정리를 해봤고요. 지금 이렇게 좀 간단하게 축약을 했지만은 지금 공고문이 한 지금 여덟 개인가 돼요. 이게 지금 단지별로 뭐 이렇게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있는 게 있어갖고, 예, 그래서 한번 요 내용 좀 참고하시면서 이제 공고문 보시면은 좀 이해가 더 빠르리라 봅니다. 이번 시간 예, 참고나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예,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